쿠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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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니 ASMR. 세워주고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성함이 잠시만요. 오늘 코 하러 오셨나? 아, 아니네요. 눈이네요. 네. 네, 시간 잘 맞춰서 오셨고, 어제 자기 전에 그 미리 타가셨던 안약 넣고 오셨죠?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자리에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해드릴 거예요. 간단하게 이제 들어가기에 앞서서 사전 설명 들으셨겠지만 간단하게 조금 더 해드리자면, 저희 샵은 신체 여러 부분들의 보호막을 만들어드리는 그런 업체고요. 네, 눈이나 코나 혀나 입천장이라든지 귓속이라든지 간단하게는 손톱, 발톱, 네, 이런 식으로 보호막이 조금 필요한 부분들의 보호막을 해드리는, 만들어드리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눈 오늘 하러 오신 거고, 눈 같은 경우에는 눈에 약간 안구에 물감을 칠했다 지웠다 칠했다 지웠다 하는 느낌이실 거예요. 네, 양쪽 눈 모두 물감이 얹어졌다 지워졌다 칠해졌다 지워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하는 이런 느낌으로 단계가 진행이 될 거고요. 총 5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 가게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도구가 바로 이 색깔 붓인데요. 네, 이 색깔마다 각각의 기능을 다 담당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붓을 이용해서 한번 털어드리고 눈을, 그리고 이 부채 색깔과 같은 용액을 묻혀서 눈에 보호막을 한 겹 한 겹 넣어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총 5겹이 눈에 딱 이제 덮어지게 되면 웬만한 미세먼지도 잘 막아주고 이물질도 잘 막아주고, 네네, 시력이 나빠지는 것도 조금 막을 수 있고요. 네, 그런 좋은 것들이니까 바꿔가시면 아마 편하실 거예요. 네. 어제 밤에 넣고 오신 안약이 네, 이제 눈에 약간 감각을 무디게 해주는 그런 안약이었고요. 잘 들어가 있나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 눈에 바람을 살짝, 아주 약한 바람이거든요. 쐬면서 제가 라이트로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 잘 넣고 오신 것 같은데. 이렇게. 네. 약간 측면에서도 넣어드리면 네, 지금 아주 딱 알맞게 잘 되어 있는 상태 같고요. 네, 간단하게 눈 주변을 살짝 소독해드리고 시작을 해볼게요. 네, 주변부만 살짝 이렇게 가볍게 소독되어 있는 솜으로 이렇게 문질러서 잘 소독을 해드리고, 네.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전부 일회용이에요. 재사용하거나 네, 뭐 나중에 어디 다른 데 사용하거나 아니면 다른 데 사용했던 거라든지 그런 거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잘 닦아드리고, 다른 데 혹시 보호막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없으시죠? 그런 것 같았어. 네, 다른 데도 받으면 좋죠.
네, 이렇게 간단하게만 해드리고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 색상은 초록색 브러쉬를 사용할 건데요. 눈 가볍게 먼저 이걸로 털어드리는 것처럼 쓸어드리고 그 다음에 바로 용액 얹을 거예요. 네, 해볼게요. 제가 눈 주변을 살짝살짝 잡으면서 진행을 할 거예요. 네. 혹시 조금 아프시거나 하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이제 간단하게 털어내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잘 용액이 들어가도록 해주는 거죠. 네, 좀 섬세하게. 좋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용액 들어가 볼게요. 잘 붙여서 조금 시야가 가려져요. 네. 앞이 약간 초록색으로 보이시죠? 네. 잘 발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 아주 좋아요. 잘 되고 있어요. 살짝 또 옆에서 공기를 네, 이제 한번 걷어내 볼게요. 자, 눈 편안하게 뜨시고 특별히 뭐 유독 아프다거나 하시는 점 있으셨어요? 괜찮으셨어요? 네. 네, 잘하고 계세요. 네, 지금은 시야 어떠세요? 깨끗하게 잘 보이세요? 뭔가 어디 뭐 조금 더 닦고 싶다고 생각이 드신다거나 이런데 네, 되신 것 같네요. 자, 다음은 노랑인 듯 주황인 듯한 이 브러쉬로 한번 또 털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요거는 이제 나중에 노안이 올 때 조금 방지가 될 수 있는 보호막이 모든 걸 다 막아줄 순 없긴 해요. 그쵸? 그래도 최대한 늦춰주기도 하고 막아주기도 하고 그런 기능을 하고 있으니까요. 적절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또 털어드리고, 네, 이번에도 용액 잘 묻혀서 얹어볼게요. 약간 초록색이 겹쳐 보일 수 있어요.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네. 그래도 주된 색깔 뭘로 보이세요? 노란색? 네, 알겠습니다. 답답하진 않으세요? 시야 가려질 때. 많이 답답해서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도 적진 않거든요. 잘 받으시네요. 네, 좋습니다. 요거는 바람 없이 바로 닦아드릴게요. 닦는 작업도 괜찮으시죠? 느낌? 이렇게 살짝 아프지 않게 잘 이렇게 해줍니다. 네, 되셨고, 다음은 빨강 잘 털어서 자, 이렇게 네, 이건 조금 집중해야 해서 잘 되고 있어요. 이 부작용 같은 것도 거의 없는, 네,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니까 좋죠. 네, 됐습니다. 이제 빨간 용액도 요거는 조금 반투명하게 흐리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빨강. 네. 요거는 좀 더 시야가 덜 가려지죠? 제가 보이시죠? 네, 요건 또 용액이 옅어가지고. 네, 좋습니다. 요거는 아까 소독할 때 사용했던 그 솜으로 먼저 한번 닦고 그 다음에 또 깨끗하게 닦아드릴게요. 이 용액은 소독약이랑 만나면 또 약간 효과가 배가 되는 그런 기능이 있어가지고. 네.
네, 빨간색도 잘 들어갔고 다음은 이 핑크. 핑크는 이 브러쉬 색깔보다는 조금 더 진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 차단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어쩌면 이게 더 빨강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겠다. 진해서. 얹어볼게요. 약간 자주빛인데 고객님 시야에는 거의 빨강으로 보일 것 같아요. 그쵸? 네, 이렇게. 어떠세요? 지금까지 중에 가장 두터운 느낌이실 수도 있는데, 그쵸? 이것도 공기 조금 쐬어주고 한 번에 싹. 묻어난 거 보면 약간 핑크로 보이시나요? 네. 되셨고 마지막으로 이제 보라색 들어갈게요. 잘 털어주고 마지막 보라도 아까처럼 빨간색처럼 약간 투명하게 보일 거예요. 네. 아주 옅은 느낌이죠. 네, 됐습니다. 또 바로 닦아드릴게요.
네, 됐습니다. 네, 잘 들어갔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디 보자. 잘 들어갔네요, 엄청. 보호막 완전 잘 형성되겠는데요? 이게 이렇게 해드리고 3시간 이상 주무셔야 보호막이 생겨요. 네, 오늘 저녁에 주무시고 나면 그 다음에 잘 생겨 있을 거예요. 네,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네. 보호막 이렇게 해드리는 게 맞으시나 봐요. <laughs> 받으실 때도 불편한 거 못 느낀다고 하셨고 보호막이 이렇게 찰떡같이 잘 들어가 있는 것도 보면 잘 맞으시나 봐요. 마지막으로 아까처럼 처음처럼 주변부 소독 한 번만 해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혹시나 눈가에 묻어있을 용액들을 닦아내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묻어있어도 사실 네, 몸에 나쁘거나 그런 건 아닌데 혹시 색깔이 빨간색, 막 초록색 이렇게 묻은 채로 가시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잘 해드리고 네, 됐습니다. 네, 잘 됐네요. 네, 그럼요. 가는 동안도 뭐 바로 3시간 주무시지 않았다고 해서 뭔가 특별히 나쁜 게 생긴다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고요. 3시간 정도는 주무시죠, 하루에? 3시간 이상은 주무시죠? 그러면 되셨고, 특별히 주의하셔야 될 거는 오늘 하루 동안 눈을 뭐 좀 과하게 누르신다든지 평소에 좀 눈 마사지 같은 거 하시던 거 있으면 오늘은 조금 자제해 주시고요. 약이 천천히 잘 이렇게 스며들어갈 수 있도록. 네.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셔서 한번 이렇게 눈 밑에랑 눈썹 뼈 따라서 한 번씩 꾹꾹꾹꾹 마사지 해주시면 좋아요.
네, 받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뭐 손톱이나 아니면 뭐 코나 이렇게 보호막 다른 곳에 만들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네.